프롤로그. 제가 곤충과 새, 동물과 텔레파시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은 유리엘 대천사 덕분이에요. 유리엘 대천사는 제가 2살 생일 때 찾아왔어요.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나요. 그때 유리엘 대천사는 낮과 밤의 수시로 빛으로 찾아왔어요. 그때부터 유리엘 대천사와 친구처럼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5살 때 그날 식탁에 여러 개의 사과가 놓여 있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빛이 나는 사과가 있었어요. 저는 그 사과를 한 입 베어 먹었는데 그때부터 곤충과 새, 동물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답니다. 유리엘 대천사는 저에게 이런 능력을 준 것은 곤충이나 새, 동물이 위험할 때 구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해주었어요. 세상에는 저와 같은 아이들이 많아요. 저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곤충과 새, 동물이 죽으면 천국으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사실 죽는다는 표현도 맞지 않아요. 몸만 사라지고 영혼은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동물들이 가는 천국이 존재해요. 많은 사람이 함께하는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면 슬퍼하고 괴로워해요. 반려동물은 죽게 되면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돼요. 더 이상 질병으로 몸이 아프지 않고 밥을 굶을 일도 없어요. 슬픔과 고통, 외로움 이런 것들이 없는 동물 천국으로 가거든요. 몇 달 전에 우리와 함께 살던 반려견 땅콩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3년 전에 먼저 무지개 다리를 건넌 요크셔테리어 쥐방울이 땅콩이를 데리러 왔어요. 쥐방울은 땅콩이 옆에서 장난치면서 놀고 있었어요. 조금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땅콩이가 저와 아빠에게 그동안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땅콩이의 영혼이 몸을 빠져나왔고 쥐방울과 함께 보름달을 향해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어요. 저의 책을 읽는 많은 분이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동물들의 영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자주 북극에 있는 북극여우와 북극곰과도 이야기를 나누곤 해요. 텔레파시로 소통하기 때문에 거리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들은 저에게 계속 빙하가 녹고 있어서 무섭다고 해요. 얼마 못 살 거라고 해요. 그러면서 얼른 얼음이 녹았으면 좋겠다고도 해요. 이유를 물어보니 빨리 동물 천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저는 매일 땅콩이와 쥐방울이 동물 천국에서 황금과 보석으로 된 사료를 먹는 모습과 다른 동물들과 마법으로 그림도 그리고 달리기와 줄넘기 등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동물 천국에서는 천사들이 모든 동물을 세심하게 잘 보살펴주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 함께하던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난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무지개다리를 건너려고 하는 반려동물도 있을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동물은 사람과 달리 자신이 떠날 때가 되면 마음의 준비를 하거든요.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충만하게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반려동물이 무지개다리를 건너더라도 추억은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저에게 곤충과 새, 동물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준 창조주님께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가이아 어머니와 가브리엘 대천사장과 유리엘 대천사, 라파엘 대천사, 미구엘 대천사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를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두 여동생 승리와 사랑에게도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어린 왕자에게 묻는 질문과 답변들. 어떤 새와 곤충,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나요?
세상의 모든 곤충과 새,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어요. 우리 아파트 단지가 아닌 다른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곤충이나 새들, 동물들과도 가능해요. 심지어 다른 나라에 있는 동물과도 대화할 수 있는데 요즘은 북극여우와 북극곰과도 대화하고 있어요. 매일 빙하가 녹아서 자기들이 죽을 것 같다고 텔레파시를 보내와요.
동물들과 대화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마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해요. 생각이 많아서 마음이 복잡해질 땐 동물들과 대화가 안 돼요. 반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을 집중하고 있으면 여기저기서 곤충과 새들과 다양한 동물들의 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옵니다. 그들이 보내오는 소리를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신호나 텔레파시라고 할게요. 이렇게 표현하면 사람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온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의 소리가 들려요. 하지만 정신을 집중하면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하나 소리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십만 가지 이상의 소리가 소음처럼 들리지만 제가 원하는 곤충이나 동물의 소리만 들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항상 동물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가끔 저도 속상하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마음이 복잡해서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동물들의 소리가 안 들려요.
동물이 가는 천국이 따로 있나요?
네, 당연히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가는 천국으로 가고 동물이 죽으면 동물이 가는 천국에 가요. 그런데 죽으면 바로 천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가기 전에 중간에 들르는 휴게실 같은 곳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멀리 갈 때 고속도로 중간에 있는 휴게소에 들렀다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휴게소가 있는 이유는 동물 천국이 있는 곳까지는 너무 멀기 때문이에요.
동물 천국에도 장미반, 달님반, 해바라기반 같은 반들이 따로 있나요?
제가 보기에는 아이들이 가는 유치원과 비슷해요. 동물 천국에도 다양한 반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다양한 곤충, 동물들과 새, 물고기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따로 공부하는 교실 같은 방이 있어요. 고양이반, 강아지반, 뱀반, 사자반, 코끼리반, 알비노반, 돌고래반, 인어반, 낙타반도 있어요. 심지어 구미호반도 있어요.
동물의 천국에는 어떤 동물들이 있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이 있다고 보면 돼요. 새, 토끼, 뱀, 고양이, 강아지, 호랑이, 낙타, 돌고래 등 전부 다 있어요. 곤충도 있고 지렁이와 같은 친구들도 있어요. 정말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동물이 있다고 떠올려 보세요. 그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동물의 천국에서 동물들은 어떤 생활을 하나요?
여기서는 동물은 주인이 주는 양만큼 먹을 수 있지만 동물 천국에선 자기가 원하는 만큼 밥이나 간식을 먹을 수 있어요. 보통은 동물들이 황금으로 된 뼈다귀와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진 뼈다귀도 먹어요. 철로 된 뼈다귀와 아연으로 된 뼈다귀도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먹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노는 것이에요. 저는 강아지들이 그런 것들을 가지고 노는 것을 보았어요. 사실 너무 부러웠어요. 동물들이 잘 때는 넓은 방이 있어서 수억 마리 이상의 동물들이 무지갯빛이 나는 다이아몬드로 된 이불을 덮고 자요. 천국은 최고급으로 되어 있어서인지 모든 것이 황금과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어요. 잠은 지상계에 살 때보다는 조금만 자는데 하루에 대략 2시간 정도만 자는 것 같아요. 그곳에선 모든 것이 동물들을 위해 만들어져 있어요. 그 이유는 동물을 위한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동물들의 천국이죠. 동물들이 싫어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동물들은 재미있는 놀이도 하고 운동도 해요. 강아지들이 줄넘기 놀이를 하는 것을 보았어요.
모든 동물이 죽으면 천국에 가나요?
맞아요. 모든 동물은 죽으면 천국으로 가요. 죽을 때가 되면 자기가 천국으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죽는 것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않아요. 최근에 우리와 오랫동안 함께 살았던 반려견 땅콩이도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아빠, 엄마 그리고 동생들과 함께 땅콩이가 떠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땅콩이는 숨쉬기가 많이 힘들어 보였어요. 땅콩이가 죽기 직전에 마음이 답답하고 많이 아파했어요. 엄마가 아이를 낳는 것보다 더 아프다고 했어요. 출산하는 것보다 100배 더 고통스럽다고 했어요. 저는 땅콩이와 실시간으로 텔레파시로 소통했기 때문에 지켜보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땅콩이에게 아빠와 함께 천국으로 잘 가라고 인사했는데 땅콩이도 그동안 잘해줘서, 잘 키워줘서 고마웠다고 인사했어요. 그때 정말 눈물이 났어요. 아빠와 함께 울었던 기억이 나요.
3년 전, 그리고 최근에 무지개 다리를 건넌 쥐방울과 땅콩이는 천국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나요?
지금 제가 보니까 천국에선 체육하는 시간이에요. 쥐방울과 땅콩은 줄넘기를 하고 있어요. 10마리의 다른 강아지들과 같이 함께해요. 쥐방울과 땅콩, 그리고 함께하는 강아지들은 줄넘기를 아주 잘하는 편이어서 에이스반에 속해 있어요. 에이스반은 대천사나 세라핌들이 돌봐줘요. 에이스반이 아닌 다른 반에 속한 강아지들은 보통 천사들이 돌봐줍니다. 여기와 마찬가지로 동물 천국에서도 잘하는 강아지들도 있고 잘 못 따라하는 강아지들도 있어요.
반려동물이 죽으면 보호자와 관계가 끊어지나요?
진짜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 보호자와 관계가 이어져요. 동물은 천국에 가기 전에 들리는 휴게소 같은 곳에 있을 때까지만 보호자를 보러 오곤 해요. 진짜 천국은 너무나 먼 곳에 있어서 가게 되면 오지 못해요. 천국에 가게 되면 더 이상 지구에 올 수 없어요. 동물 천국과 지구의 거리가 너무 멀기도 하고 오고 가는 과정에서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동물 천국에 들어간 강아지는 대부분 지구에 다시 오지 못해요. 삶을 마치고 천국에 도착한 반려동물은 지상계에서 살 때의 기억이 모두 없어져요. 기억하고 있는 생각, 추억들을 모두 지우거든요. 그 이유는 전생의 기억이 떠오르게 되면 보호자가 그리워서 천국에 있더라도 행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꾸 과거의 추억이 떠오르면 마음이 안 좋고 슬퍼지죠. 그래서 동물 천국에 도착하면 천사들이 동물들의 기억을 리셋하는 거예요. 이것은 동물들을 위한 일이에요. 반려동물이 천국에 가게 되면 전생에 함께했던 보호자와의 추억을 떠올릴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함께 사는 동안 반려동물과 신나고 행복하게 살아야 해요.
반려동물이 죽은 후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원래는 영혼이 진짜예요. 반려동물이 죽게 되면 몸만 없어지는 것이고 영혼은 그대로 있어요. 질병이나 사고로 고통을 겪다가 무지개다리를 건너는 반려동물은 오히려 더 행복해해요. 그 이유는 영혼을 가두고 있는 몸이 사라져서 자유로워졌기 때문이에요. 공중으로 붕 뜰 수도 있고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도 있어요. 반려동물이 죽었다고 해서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단지 눈에 안 보이는 것이지 사라진 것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반려동물은 자신을 아프게 했든 힘들게 했든 간에 반려인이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래요. 천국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위로가 될 거예요.
반려동물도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나요?
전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말 가운데 자주 하는 간단한 말은 거의 다 알아들어요. 예를 들어 안녕, 반가워, 밥 먹자, 산책 갈까? 간식 줄까? 심심해? 같이 놀자, 이런 말들은 다 알아들어요.
길을 걸어갈 때 산책을 나온 강아지나 길고양이들과 대화도 하나요?
자주는 아니고 가끔씩 대화해요. 일주일에 3번 정도 대화하는 것 같아요. 특별한 대화는 하지 않고 가볍게 인사 정도만 해요. 얼마 전 학교 근처에서 산책 나온 강아지가 말을 걸어왔어요. 저도 강아지에게 안녕 인사하자 목줄에 묶여 있는데도 저에게 다가왔어요. 저에게 강아지가 머리를 쓰다듬어 달라고 해서 그렇게 해주었더니 친구들이 놀란 표정으로 바라봤어요. 친구들이 저에게 쟤 뭐야? 무섭다라고 하더라고요.